안녕하세요. 맛있는 행복을 드리는 뽀로롱 꼬마마녀예요. 오늘은 나혼자산다에서 나왔던 박나래 씨의 그 묵은지 된장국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해봤거든요. 정말 맛있으니까 지금부터 해보세요. 우선 묵은지는요, 저는 포기수가 좀 컸어요. 그래서 이게 원래 사분의 일 포기인데 한 번 더 잘랐어요. 그래서 한 팔분의 일 포기 정도를 사용했고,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물기를 꼭 짜내서 이거를 먹기 좋게 썰어줬어요. 묵은지 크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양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부. 두부는 한 모 사용했고요. 한 모 다 그냥 도톰하게 썰어줬어요. 한 살림 두부인데 쫀득하니 맛있더라고요. 요거 꼭 <laughs> 두부는 꼭 넣으시는 거 추천합니다. 재료는 딱 이렇게 두 가지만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단촐한데 맛있더라고요. 묵은지라서 아무래도 짠기가 있을 수 있어서 어, 멸치 국물을 좀 연하게 낸 다음에 여기다가 된장 두 큰술을 풀어주세요. 근데 한 한 큰술 정도 더 추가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간을 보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두 큰술 풀어주시고요. 여기다가 이제 아까 우리가 썰어놓은 묵은지 있죠. 그거 넣은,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냥 근데 원체 묵은지가 짜고 안 짜고는 집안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꼭 간을 보면서 해주세요. 묵은지 넣고 다진 마늘하고 고춧가루 넣어주시면 맛이 훨씬 더 잘 살아요. 다진 마늘하고 고춧가루 넣고 한 소끔 끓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손질한 두부 있죠? 두부 넣고서 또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묵은지의 맛이 푹 우려나올 수 있도록 한 삼십 분 정도 끓이면 완성인데, 간을 봐서 간이 조금 싱싱하다 하시면 소금 간 넣어도 되고 액젓 조금 넣어도 돼요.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